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더 K9 2세대 3.8 GDI 플래티넘2 모델이고요. 17,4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실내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18년 6월에 등록된 19년식입니다. 보시면은 메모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까지, 전자 파킹, 파워 트렁크까지 되어 있습니다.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17,434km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HUD head-up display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기 auto light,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당연히 뭐 블루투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후진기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까지 12.3인치 디스플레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유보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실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양쪽 통풍 되어 있고 열선 핸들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USB 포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DIS, 그리고 요거는 뒷좌석 전동 커튼입니다. 이 버튼은 뒷좌석에도 있습니다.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walk-in device까지 있고요. 실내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에 소개 못해드린 옵션은 자막으로 다 넣어드릴 겁니다. 뒤에서 보면 잘 보이니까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 추가 옵션이 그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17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스피커 굉장히 많죠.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걸로 다 조정할 수 있고요. DIS로. 실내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짤막하게 보여드렸고요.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휠은 19인치 쓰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50% 이상. 이쪽 보면은 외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크게 기스 보이는 것도 없고요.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전동 트렁크 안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 이쪽 측면을 봐도 크게 기스난 부분 안 보이고 굉장히 깨끗하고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으니까요. 휠 여기 약간 스크래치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앞 타이어는 트레드 상태가 50% 정도요. 또 본네트 쪽에 돌빵 자국 크게 보이는 거 없고요. 상태 괜찮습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당연히 제조사 AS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19년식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 매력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차량 판매가는 4,770만 원입니다. 또 제가 차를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차량 견적 주실 거 있으시면은 문의 주세요. 이렇게 매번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